이번엔 저희가 준비한 두 번째 이슈입니다. 여권에서는 논란이 되는 표현들이 나왔습니다. 아, 한 분은 김정은의 사과를 두고 계몽군주라고 치켜세웠고, 여당의 대표는 시신을 화장했다라는 표현을 고집해서 논란이 일고 있습니다. 먼저 야당에서는 청와대를 규탄하고 있습니다. 주호영 원내대표의 일 인 시위 모습 먼저 살펴보고 이야기 이어가겠습니다.
대한민국 대통령은 국군 통수권자이고 국민의 생명을 보호할 최고 책임이 있는 분인데 이런 방법의 언급이 없었습니다. 많은 국민들이 우리 대통령이 지금 어디 계시냐, 우리나라 대통령께서 정말 계시는지, 제대로 대통령직을 수행하고 있는지 여쭈어보기 위해서 이렇게 나왔습니다.
그런가 하면 청와대에 이 같은 국민청원이 올라왔다고 합니다. 청와대 청원 게시판에 올라온 청원 내용은 과연 무엇일까요? 여러 신문들에 보도가 되고 있는데요. 함께 보시죠. 내용은 이렇습니다. 북한 피격 사망 공무원 사건에 대한 대통령과 정부의 합리적 대응을 촉구한다 라는 청원 제목이 있고요. 내용은 이렇습니다. 대체 우리나라 국민이 두 아이를 둔 사십 대 가장이 동물에게 저질러져서 참혹하다 여길 일을 당하는 동안 대한민국 정부와 대통령은 무엇을 했느냐. 저는 두렵다. 정치 이념과 국제정세의 흐름 속에서 저 또한 제 가족 또한 제 이웃 또한 이렇게 버려질 수 있겠다는 생각이 들기 때문에 두렵다라는 내용의 청와대 청원도 올라왔다는 겁니다. 그런가 하면 민주당의 어, 대북 규탄 결의안에 대해 유보적인 태도도 논란이 되고 있습니다. 민주당의 입장 들어보시죠.
규탄 결의안을 먼저 채택을 하고 그 이후의 문제는 다음에 얘기했으면 좋겠다, 이렇게 얘기했는데 김정은 국무위원장이 신속하게 두 번에 걸쳐서 사과의 성명을 얘기를 했기 때문에 그 변화된 상황을 잘 반영을 해서 그런 사실관계를 좀 정확히 파악한 다음에.
결과적으로 김정은이 사과를 했기 때문에 규탄 결의안은 좀 생각해보자 라는 뜻으로 들리는데요. 야당에서는 어떻게 보고 있을까요?
민주당이 왜 그런 자세를 갖다가 취하는지, 마치 김정은 그러니까 무슨 사과한다는 형식의 정문 하나 보고 이 여권에 있는 사람들이 너무 거기에 대해서 마치 감격한 사람들처럼 행동을 취하는 그 자체를 이해하기가 굉장히 힘들어요.
이재명 기자, 지금 정의당까지 대북 규탄 결의안을 채택하자라는 것을 요구하고 있는데 민주당이 조금 전 설명 들어보니까 유보적인 듯해요?
네, 그러니까 지금 이제 순서를 좀 말씀드리면 이십오 일에 민주당이 먼저 대북 규탄 결의안을 채택하기 위해서 오늘, 그러니까 이십팔 일 오늘 본회의를 원포인트를 열자 이렇게 제안을 했었죠. 그랬더니 이제 다시 국민의힘에서 본회의를 열어서 규탄 결의안만 채택하는 게 아니라 긴급 현안질의를 같이 하자. 그러니까 안보 장관들을 불러다가 당시 상황이 어땠는지 긴급 현안질의를 같이 하자 이렇게 역제안을 합니다. 그랬더니 민주당에서는 긴급 현안 질의는 각 상임위에서 하고 있으니까 그래도 국감에서 할 수 있으니까 어, 일단 본회의만 열자 이렇게 얘기를 했었는데 그 상황 속에서 이제 김정은의 사과문이 나왔고 그러면 좀 더 상황을 보자 뭐 이렇게 이제 입장을 다시 이제 번복을 합니다.
그렇군요.
근데 오늘 지금 오전에 보니까 국민의힘이 자 좋다 그럼 긴급 현안 질의 하지 말고 규탄 결의안만 아니라 채택하자 이렇게 다시 역제안을 또 해놓은 상태입니다.
예.
그래서 아마 원내 수석들이 조만간 오전 중에 회동을 해서 오늘 본회의를 열어서 규탄 결의안을 채택할지 말지를 정리할 것 같은데 뭐 저희가 아까 전에 앞선 주제에서 충분히 살펴봤지만 물론 김정은 위원장의 사과는 분명 이례적이고 신속했습니다. 하지만 그것이 후에, 그러니까 사후에 지금 공동조사로 이어질 건지 그리고 어떤 시신 수습, 시신 수습 과정 등의 북한의 협조를 충분히 얻을 수 있는 건지 같은 게 불명확한 상황에서 저는 분명히 뭐 정부는 정부대로 청와대는 청와대로 움직일 수 있지만 국회는 국회대로 충분히 뭐 규탄을 통해서 북한을 압박할 수 있다. 그래서 어쨌든 정부와 국회가 서로의 역할들을 충분히 해야 된다 이런 생각이 들고 그런 점에서 원내 수석 회동 결과를 지켜봐야겠지만 저는 정부가 규탄 지금 세계 각국에서 다 규탄을 하고 있는 상황에서 우리 국회가 규탄 성명 하나 내지 못한다는 건 굉장히 수치스러운 일이 아닌가 이런 생각도 듭니다.
예. 우리가 국회가 규탄한다고 북한이 과연 이걸 얼마나 들을 것인가? 어, 규탄 결의안의 효용과 관련돼서는 뭐 논란이 있습니다만 적어도 규탄 결의안조차 채택하지 못한다라는 것은 분명한 뉴스가 될 것 같습니다. 잠시 후에 이와 관련된 여야의 합의가 있다면 소개해드리겠습니다. 그런가 하면 민주당의 이낙연 대표가 시신 화장이란 표현을 여전히 써서 논란이 되고 있는데요. 함께 보시죠. 시신 화장 여부 등에서 남북의 기존 발표는 차이가 난다. 아, 남북이 공동으로 조사하자는 제안을 북측이 신속히 수용할 것을 촉구한다라고 말을 했습니다. 그러자 국민의힘에선 남북 누구도 장사 지냈다는 말을 한 적이 없다. 이 대표의 단어 선택은 여당 지도부가 이 사건을 얼마나 왜곡 은폐하려든지 말해주는 것이다 라고 또 공세를 하고 있습니다. 발언 취지는 북측이 시신을 불태워 훼손했는지 찾을 수는 있는지 공동수습이 가능한지 등을 포함해 남북이 공동조사를 하자는데 진의가 있다라고 이 대표가 해명을 하면서 논란은 일단락이 됐습니다.